근데 햄 어디 갔어요?
우린 여기서 내립니다. Oh, my brother. <laughs> 코코.
Muchas gracias. 와, 표정이. 예? 예. 예. Muchas gracias. 감사합니다. 와, 선생님, 잠깐만요. Thank you. 살려주셔서 감사해요. Muchas gracias.
Bueno, tranquilo, a la orden.
보자. 별일 없으셨습니까? 별일 없으셨죠?
힘들어 보여요.
저 혹시 등에 땀 난 거 보이십니까? 피디님, 저 죄송한데 10분만 정도 있겠습니다. 와, 죽을 뻔했다, 진짜. 경치는 진짜 좋거든요. 와, 진짜 역대급 이런 패러글라이딩을 탈 수가 없다, 내가 봤을 때. 근데 지금 다리가 떨리고 있어가지고 제가. 와, 너무 긴 거. 근데 햄 어디 갔어요?
바람이 안 좋아서 우린 여기서 내립니다. 저희는 정상적으로 착륙을 못했어요. <laughs> 오케이, 아유, 오케이.
See ya, we are okay.
<laughs> 이거 그냥 그 전에 우리가 이제 정상적으로 착륙하지 않았는데 바람을 이제 타고 저까지 가야 되는데 우리가 못 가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바람을 불어줄 때 대영이는 운이 좋게 잘 갔고 우리는 운이 나빠서 이렇게 <laughs> 불시착한 건데 뭐 다치지 않았잖아, 우리 둘 다.
아, 좀 괜찮으십니까?
아이, 뭐 그냥 풀 좀 먹어지. 아, 행복하잖아. 불시착하면 어때?
My brother.
<laughs> 코코. 아, 코코. 코코 우리 약간 좀 부끄럽게 부끄러운 것 같네. No problem 하더라고 나한테. 네, 영아! 형은 무사히 돌아왔단다. 아, nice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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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, nice.
안 오시는 줄 알았습니다, 형님.
형은 무사하다. 아무 걱정 없지 마라. 걱정했나 형을? 형은 너무 행복했는데. 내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비행이었다.
나 이때까지 패러글라이딩 하면서 와, 이렇게 아름다운 데를 본 적이 없어.
불시착했으니까 사랑의 불시착 한번.
모르지.
아, 그 언제적 노래를
나 이 노래를 알아도 맨날.
이분들이 지금 무슨 얘기를 하지 마세요. 이애니 지금 뭐.
아니 지금 하늘 아름답게 날고 가는 사람한테 BGM 깔아주세요, 사랑의 불시착.
그러니까 나 진짜 몰라. 그러니까 나중에 깔아주세요. 춤이라도 출게 가면 <laughs> 춤이는 널 그리는 걸까. 이 노래는 아니다. 이건 널 그림이 아이가 형님. 우린 이거밖에 모르잖아. 우린 이거밖에 모르잖아. 우린 이거밖에 모르잖아.
대한민국이다. 신이 난다, 신이 난다.
마지막 인사 없이 보내긴 싫어. 조각조각 부서진 작은 꿈들이 하늘 멀리 저 멀리 흩어져 가고 젖은 눈물 감추며 되돌아서는 사랑의 불시착.
그 제 행글라이더 탈 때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저의 행글라이더를 벌써 제가 한 4회, 아 5회 탔네. 와, 진짜 많이도 탔다. 고소공포증 있습니다. 알고 계시죠, 비니? 근데 한 5번 정도 탔는데 최고의 비행이었던 것 같습니다. 역대 최고의 비행. 약간 뭐 작은 알프스 마을에 온 듯한 그런 느낌도 들고, 아, 저 밑에 뭐 집들이 전부 성냥갑처럼 보이는데 너무 이쁜 거야. 진짜 약간 이 그림 속에 제가 들어와서 날고 있는 기분이 들어서 행글라이더는 진짜 한번 추천하려고 합니다. 여기 오시면 카라카스 오셔가지고 근교 한 1시간 반만 가시면 되거든요. 꼭 한번 타보시길 추천합니다.